뽀물이 곧 만나요.
곧 만나요. 간다? 아이고, 눈물 날 것 같아. 럭키야.
언니 잘하고 와 그래.
어, 눈물 나.
네, 언니 봐봐. 언니 한번 봐봐.
럭키야. 아이고. 아, 아이고. 이렇게 다리 안 꼬이는지 잘 봐.
그러니까 그거랑 뭐가 다르냐면 그전에는 비행 가면은 최대 3박 4일이잖아.
어, 어,
근데 그때는 내가 갔다 오잖아.
어,
변한 게 없잖아.
어,
하루를 보더라도 갔다 오면은 보니까 다른 게 없는데 이번에는 3주를 못 보는 것도 너무 슬픈데 내가 혼자 오는 게 아니라 뽀물이를 데리고 오잖아.
어허.
어, 눈물 나. 이렇게 상처받으면 어떡해.
럭키? 뭘 상처받아. 이것도 엄청 좋아하면서.
뽀물이만 봐줘야 되는 때가 있으니까 그러면 충격받을 수도 있잖아.
럭키? 아, 럭키. 내가 잘 봐주면 되지.
첫째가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둘째를 <laughs> 낳을까?
감정이 요동치는구나. <laughs> 아니, 누가 보면 영영 이별하는 줄 알겠어. 아, 빨대 줬나? 아, 빨대 안 가져왔다.
안 챙겼어.
어, 빨대 안 챙겼어. 이거 먹지 뭐.
아래서 가져온 거.
내가 좋아하는 김치다.
진짜?
뽀물아 곧 만나.
곧 만나.
언제부터 해? 언제부터 해?
잘 들어. 지금 1인실 들어갈 줄 알고 들어가서 전화 왔는데 없다는데 이렇게 전화 뜨고 나한테 그러실 거야. 그래서
그 순간 응, 협조했잖아.
음.
왜?
괜찮대. 왠지 눈물만 바로 볼 것 같아. 머리 다시 묶어야겠어.
여기 사진 찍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찍을게.
아니 이거 이렇게.
이거 안 찍고? 나는 아무것도 안 되겠다고 했는데.
어?
아니 아무것도 안.
아 그니까. 왜냐면 이게 이런 모습은 아예 없어.
둘째 때 있잖아.
아니 그러니까 아예 매끈.
아니 지금 아니 저기 주변 1인실은 내가 찍겠는데.
아니
물 많이 드셔서.
네. 네네.
사진 한번 찍어주세요.
아기 이제 추워서 신생아실로 이동할게요.
네. <clears throat> 엄마 이따 보자.
오, 괜찮으세요?
와주시고.
조금 내리는 거 없죠? 머리.
네, 다른 거 없어요, 지금.
네, 침대 내릴게요.
네.
어, 무서웠어.
아, 그니까 고생했어 진짜. 어떻게 이렇게 신기하지? 자기 느낌 없어 여기?
아니, 나 오른쪽은 감각이 조금 돌아오고 있어.
그래?
왼쪽은 감각이 없어.
아유 고생했어. 그래도 우리 뽀물이 되게 다 건강, 정상적이고 다 건강하대.
어. 아, 진짜?
응. 앞에서부터 이거 기다리고 있는 모습 찍었거든.
아, 뭐야, 이거 핸드폰으로 옮긴 거야?
엉긴 거야. 그래서 잠깐만 소리 켜줄게.
아, 뭐야, 뽀물이다.
응.
아니, 오른쪽이 뽀물이지, 이거.
어, 맞는 거 같아. 어.
와, 어, 다리 긴 거 봐.
다리가 왜 이렇게 길어?
그니까.
3.88kg래 자기.
아, 나 웃으면 안 되는. 88?
어.
미치겠다. 왜 울었어?
충분합니다. 나?
어.
아니? 눈물이 나긴 하더라. 약간 좀 벅찼어 처음 했을 때.
아, 진짜 나 원래 뽀물아, 뭐, 보고 싶어서 하려고 그랬잖아. 못했어. 그냥 얘가 막 보니까, 그러니까 내가 이 자세로 이렇게 보거든, 여기로.
아, 응.
그러니까 뽀물아, 어이구, 어떡해, 뽀물아, 이러고 끝났어.
<laughs> 어.
아니, 하반신 마취하고 조금 시간 지나니까, 하반신 마취하니까 아래가 뜨거워져.
응. 응.
처음엔 느낌이 다 나다가 점점 느낌 안 날 거래. 그런데 나중에 선생님 와가지고, 뭐 느낌 나니?
응. 응.
근데 엄청 뾰족한 핀셋으로 꼬집고 있대.
아, 그래?
어, 그래서 느낌 안 난다고.
어. 어.
그러니까 이제 수술하면은 애기 금방 나올 거라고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다?
어.
처음에는 뭔가 여기가 막 좀 분주해. 근데 아직 애기가 나오는 느낌은 아니야.
어. 응.
그래서 나 그때 좀 무서운 거야. 약간 점점 점점 공포감이 드는 거야. 그 느낌이.
음. 음.
그래서 아, 이거 괜히 그냥 처음부터 마취한다 그럴 걸 그랬나? 이러면서 후회하고 있었어.
응,
근데 갑자기 이제 애기 나올 거래.
응, 어,
얼굴 나왔대. 그러니까 뭔가 이 움직임이 커졌어, 몸의 움직임이. 잠깐 1초 보여주고 딱 또 다시 보여준다고. 그러고 다시 이렇게 옆에서 보여주고.
응. 거죠? 예, 알겠습니다. 그럼 그때 뭐 다시, 네, 네.
어, 오른쪽은 감각 진짜 많이 돌아왔는데 왼쪽은 내 발 같지가 않아.
음, 음. 풀리오 해줄까?
아직 하면 안 되지 않을까?
그렇지? 일단 고생했어, 자기.
정신이 없어. 오른쪽 무릎 들어볼까?
응, 들어봐.
근데 배에 힘 들어갈까 봐 무서워.
살짝 들어봐.
어? 쉽게 되네?
뭐야?
이불 조금만 더 올려줄 수 있어. 어, 그 종아리까지만.
응,
잘 올라와?
응, 잘 올라오는데. 왼쪽은 안 돼, 아예?
왼쪽, 아, 왼쪽도 돼. 근데 조금 배가 아파.
무리하지 마.
눌러?
응,
눌렀다가 울렁거리면 어떡하지?
아프다며.
응,
지금 안 울렁거려?
눌렀어.
눌렀어? 샤.
아, 머리, 머리카락.
왜? 하나, 둘, 셋.
어, 어지러워.
어지러?
아니, 뭔가 확 드니까 순간 어지러웠어. 좀 쉬다 가도 돼.
아, 씨. 가서 줄 서야 하지 않을까?
줄 서도 어쨌든 기다려야 돼. 6시 반부터라.
어, 그니까. 네. 두 번 누르고.
몇 도 올라갔어?
이만큼?
30도?
무슨 30도 한 10도? 이제 한 30도 올라와.
일단 여기서 좀 있어 볼래.
어.
한 번에 너무 많이 하면 무서워. 진짜 귀엽다.
뽀물아.
자, 이걸로. 네.
아이고.
그냥 자. 입 움직이나. 손가락. 네. 딱 하고.
우리 클렌징 워터랑 화장솜 한 두 개 가져오면 돼. 그다음에 내가 할 수 있겠다, 내 손으로.
알죠?
응? 많이 괜찮아. 나 이거 한 번만 될 것 같아. 어차피 화장품 같이 바르자. 그거 아니야. 어디 있을까?
안 뜨거울 것 같아.
안 뜨거운데? 대고 먹을까? 아니, 찍지. 떴다.
맛있어? <laughs>
응. 아니, 여기다 놔줘.
이거는 간장.
아, 아파. 자기도 먹어볼래?
잘 타네. 너무 맛있어? <laughs> 이거 이거 움직일 수 있어? 그치?
우리 들어갈 거야. 최대한 세우고 지금 몇 도야?
지금 한 70도 되는 것 같은데?
앉을게. 일어나는 거 아니야?
어, 나 도와줘? 어떻게? 어, 다리.
침대 낮출 수도 있나?
응. 근데 이게 최대 낮추는 거? 어, 이게 최대 낮춰. 조금 앞으로 당겨야 돼.
그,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응.
땅에 디뎌야 될 것 같은데.
응. 날 잡고, 응. 날 잡고.
응, 힘들어.
왜 이래? 이렇게 있고.
어. 어, 여보가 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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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 잡지 마. 그냥 내가 매달릴게.
응.
하나, 둘.
앉을래? 뛸 수 있어?
한 손을 잡을래.
응, 자주.
아, 아파. 아파.
처음 잡네?
말도 안 나.
잘 가라, 그거. 이거 버릴까?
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버려도 될 것 같은데?
버리면 뚜껑이 빨리 져.
어. 50, 45. 들어가긴 들어가.
보면은 안 보여.
보자. 이거 안 깔아도 되나?
다리 올리는 것도 좋아.
쥐는 됐어?
아,
이제
안 되면 어떻게 달라?
여기 확인한다고. 네. 아이, 귀여워.
뽀물아, 뽀물아. 나랑 자리 바꾸자, 나 거기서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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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나 찍었어, 이거.
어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 <laughs> 왜 그래.
어떡해.
어머나.